하나님 로마서 강해 오늘 6장으로 들어가서 함께 나누고자 하는 귀한 말씀, 주의 성령 충만함으로 인도해 주셔서 잘 깨달아 알게 하시고 서로가 나눔에 있어서 더 깊이 이 복음을 알아갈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또 여러 가지 죄에 대한 문제들이 또 우리의 삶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하나님의 믿음 가운데 세워질 수 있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승리한 교회, 패배한 교회, 승리교회, 패배교회. 이제 1절부터 이제 오늘 14절까지 말씀인데요. 1절 보면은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가 거하겠느냐. 다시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를 거하겠느냐. 영어나 독일 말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죄가 더한 곳에, 예전에 보면 바울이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있다라는 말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죄가 있는 곳에 은혜가 넘쳤고 이제 믿음으로 이제 의롭게 됐다는 거지. 근데 이걸 잘못 이해하면 그러니까 죄를 지어도 된다라고 가면 안 된다. 죄를 지었을 때 은혜가 있다. 뭐 이런 식에 대한 걸로 가면 안 된다는 거지.
그거랑 연결될 수 있나요? 그 왜 예수님 말씀 중에 그 환자 몸이 아파야 의사가 필요하지 그 아닌 사람한테 의사가 필요하냐 그러면서 죄 지은 사람한테 왜 죄 지은 사람하고 만나냐라고 그 바리새인들이 공격했을 때 그렇게 얘기하시는 그거랑 연결.
그것도 돼요. 맞아. 네, 최종. 예수님 오신 이유가 죄인을 위해 오신 거니까. 환자한테 이제 의인이 필요한 거니까. 그런 식의 의미가 여기도 맞아 떨어지는 게 뭐냐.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배경을 얘기해 주면은, 예전 이 시대 때 이 배경이 있는 게 뭐냐면, 영지주의자들이 있어요. 영지주의가 뭐냐면 영이랑 육이랑 이제 분리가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래서 분리가 되어 있으니까, 육은 어차피 더러운 거야. 어떻게 할 수 없어. 몸은 어차피 더러워. 영혼만 구원받으면 돼라는 방식이니까 이게 어디로 가나 하면은 육체를 마음대로 돌리는 거지. 그래서 이제 쾌락주의로 빠지게 되는 거지. 근데 이제 이렇게 쾌락주의로 빠지면서 이 몸에 대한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반대파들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래서 반대파들은 몸을 이제 혹사시키는 거야. 몸을 오히려 고되게 뭐 계단을 무릎으로 뭐 기어 올라간다든지 이런 자기를 때리는 거, 채찍 때리고 벌 맞았을 때 그 십자가 앞에서 이렇게 몸을 상하게 하는 거, 이 몸을 이제 더 고단하게 고행이죠, 고행.
채찍 때리고 하면서 기도하고.
이걸로 통해서 영혼을 보존시키려고 하는 거. 이게 이제 금욕주의가 생겨나게 되지. 그래서 금욕주의하고 쾌락주의, 영지주의는 전부 다 성경의 바른 쪽은 아니지. 비성경 쪽이지. 예, 그렇게 되는데 결국 이제 이제 믿음으로만 의롭게 된다라는 말을 믿음만 있으면 되니까 율법이 필요 없다라는 율법 폐기론처럼 믿음만 있으면 되지 뭐 내가 마음대로 살아도 뭐 이런 것처럼 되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것을 느끼면서 1절에 이제 질문으로 시작하는 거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라고 말하면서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는 자들에게 그래서 2절에 그럴 수 없다라고 단호하게 얘기하지. 그건 아니다 라고 하면서 2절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라고 말하면서 분명히 죄에 대해선 죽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다면 죄에 대해서 분명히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죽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럼 방금 얘기했듯이 <clears throat> 죄인인 대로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것을 고치시고 했을 때 죄를 깨달아서 죄를 알았을 때 그때 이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고 그걸 은혜로 받아들이고 하는 것, 그 과정은 다 상관없어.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그렇기 때문에 그럼 죄가 있어야 그럼 은혜가 있냐라는 다른 식에 대한 개념으로 이제 빠져들어가면 안 된다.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죄는 죽어버려서 없기 때문에 다시 죄를 지으면서 뭐 은혜를 구한다든지 이건 말이 안 된다는 거지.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상하게 아직 죄와 함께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에게 죄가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죄에 죽었다면 지금 죄가 있으면 안 되는데 죄를 짓고 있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것보다는 죄를 짓는 것이 더 많은 것 같은 거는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이 문제죠. 죄에 대해서 죽은 자라면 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죄가 이렇게 나한테 유혹을 하든 뭐 어떻게 해도 반응이 원래 없어야 되는 게 정상인데 이상하게 잠시라도 내버려두면 죄가 말도 못할 정도로 악한 생각과 행동들을 이제 만들어 간다는 거죠. 근데 이것이 이제 이거 어떻게 무슨 말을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죠? 이미 죄에 대해서 승리했고 다 이긴 교회, 승리한 교회인데도 불구하고 패배한 교회처럼 날마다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열쇠에 해당하는 부분이 오늘 이제 본문 말씀이에요. 3절 4절 보면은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으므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너희가 이제 알지 못하느냐라고 하면서 알라라는 단어는 3절, 6절, 9절 계속 나오는데 무엇을 알라라고 하냐면 먼저 죄에 대해서 알라. 죽은 자신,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사실을 알라는 거죠. 나는 죄가 없다라는 뭐 자기 체면을 걸라 이런 얘기도 아니고요. 죄는 아직 살아있다. 죄는 아직 살아있는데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구원을 고백하면서도 죄의 엄청난 세력은 아직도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유혹을 하고 있는데 죄가 여전히 살아있다는 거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어야 된다라는 것도 아니야.
본문에 보면 그렇게 말한 내용이 아니야. 많은 사람들이 죄에 대해서 죽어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잘 죽지 않게 되죠. 근데 본문을 자세히 보면은 죄에 대해서 죽으라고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미 죄에 대해서 죽었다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이미 죽었는데 왜 그 죽으려고 노력한다는 자체가 말이 안 되죠. 이미 죽었다. 그래서 3절 다시 보면서 이제 설명을 해보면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우리도 죽었다. 사도 바울이 이제 이 사실을 연합이라는 부분을 가지고 말씀, 연합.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는 순간에 그리스도에게 영적으로 연합이 되었다. 연합되었다는 것은 그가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같이 죽었고 그가 부활하실 때 이미 같이 살아났다라는 동참이 되었다라는 게 연합으로 얘기하는데, 이게 조금 우리가 경험한다는 게 조금 불가능하죠. 좀 생각만으로 하는 이런 거지만 이게 영적인 분명한 사실이라고 이제 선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장사 지냄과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너는 새 사람이 되었다. 우리는 이제 새로워진 거예요. 이제 새로운 사람이 된 거야. 이제 그거를 그 상징이 뭐냐고 설명하는 게 이제 세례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여전히 4절에 이제 세례를 설명하죠. 여전히 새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옛사람의 그림자가 남아있다라고 계속해서 설명하게 되죠. 그래서 세례를 말하면서 바울이 이제 설명하는 거. 고린도전서에 보면은 이 세례를 구약에는 무엇으로 말해주는가 보면은 출애굽을 얘기하는데, 이 사건 세례를 고린도전서 10장 1절부터 2절, 고린도전서 10장 1절부터 2절 적어두시고 찾아서 한번 누가 읽어주세요. 고린도전서 10장 1절과 2절, 세례에 대해서 바울이 설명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절.
1절 2절.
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홍해 사건을 얘기하죠. 이스라엘 400년에 이제 4대에 걸쳐 종살이를 하다가 애굽에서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이제 모세를 준비해서 이집트 바로 왕에서 여러 가지 10가지 재앙을 일으키고 거기서 마지막 10번째 심판, 첫 번째 것이 죽는 장자의 심판을 내리시며 재앙을 내리시죠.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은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면 이제 그 죽음이 지나가서 이제 구원이 되게 되죠. 그래서 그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와 그 죽음과 연합이 되었다는 거죠. 어린 양의 죽음과 우리가 연합이 되어서 그 피를 문설주 내 집에 발랐을 때 죽음이 넘어갔다. 구원이 되게 되죠. 그래서 그들은 죽진 않았지만 어린 양과 이미 죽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그들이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바로가 이제 못 견디고 풀어주게 되고 가다가 이제 홍해를 만나게 돼요. 구원하시고 나서 이제 홍해를 지나면서 그에 대한 상징을 보여주시죠. 그래서 뒤에 따라올 때 모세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해요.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라고 하니까 홍해가 쫙 열립니다. 그리고 홍해를 지나가게 되죠. 홍해를 통과하게 되고 그 길을 모두 나오자 애굽 군사들이 뒤쫓아오다가 그 길이 닫혀서 모두가 죽게 되죠. 그래서 이걸 홍해 사건, 이걸 이제 세례라고 얘기하는데, 왜냐하면은 사람들이 홍해로 이제 어떻게 보면은 들어가는 거는 물로 들어가서 죽으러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반대쪽에선 죽었다가 살아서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애굽에 대해서는 죽고 죄에 대해서는 죽고 약속에 대해서는 사는 일이 바로 신약 성경에서는 세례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장례식과 부활의식이 동시에 진행이 되는 거죠. 옛사람은 죽고 이제 새롭게 되는 거죠. 물에서 나오는 것은 부활의 새 생명을 받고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는 표시로 다시 일어나는 것. 그러면 지금 또 우리가 이런 세례를 계속해서 행하는 일은 이런 일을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것. 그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그리스도가 죽었을 때 나도 죽은 것이고 다시 사셨을 때 나도 산 것을 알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죄 가운데 계속 죄를 이기지 못하고 승리하지 못하는 것은 이유가 뭘까라는 거죠. 그건 바로 우리가 새로운 신분, 새로 살아났던 그런 신분에 대한 정확한 정체의식에 대한 확신이 결여되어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새롭게 되었다라는 새로운 신분에 대한 이런 정체의식에 대한 부분이 부족한 것, 그게 문제가 있다는 거죠. 내 안에서 일어난 내 자신의 새로운 신분에 대한 의식이 내가 확고해야 되는데 그 의식에 관심을 가지기보다는 죄를 안 지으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반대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지. 내가 어떤 새로운 신분을 가지고 있는가, 내가 어떤 새로운 신분에 대해서 의식을 하고 있는가, 이걸 얼마나 내가 확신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근데 가진다고 해서 보면 시험이 안 올까요? 시험은 당연히 또 오죠. 그죠? 그거를 이제 설명을 이제 홍해를 지나고 나서 보면 아무 문제가 없어야 되는데 문제가 생기게 돼요. 광야를 거치는 사건이죠. 광야에서 첫 번째 만났던 것이 바로 아말렉 사람들입니다. 아말렉은 칼도 있고 군사력이 강한데 이스라엘 백성은 400년간 종살이만 해가지고 칼도 뭐고 아무것도 쓸 줄을 몰라요. 군사고 뭐고 이런 것도 모르죠. 근데 이제 이런 자들과 이제 싸우라고 하시고 내보내시는데 문제는 온전히 승리를 이루어내신다는 거예요. 시험이 있긴 있는데 온전히 승리를 하게 하십니다. 즉 죄 안에서는 없었는데 세례받고 구원을 받고 신분이 바뀌고 나서는 새로운 전쟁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그래서 믿으면 뭐 병이 없고 뭐 나쁜 일이 안 생기고 뭐 이런 것이 아니라 복음은 구원을 받으면 새로운 전쟁이 시작이 되고 새 생명 가운데서 그것을 진행하는 새로운 전쟁이 시작된다. 그래서 구원받고 나서 잘 되고 뭐 그런 것이 아니라 새로운 생명이 시작되면서 전쟁이 시작이 되는 것. 그래서 구원은 새 생명이 시작된다는 사실이고 새로운 전쟁의 시작을 얘기하는 것이고 그때부터 새로운 하나님과의 일들이 진행이 된다는 거죠. 11절을 보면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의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여길지어다는 명령이 되어 있어요. 명령형. 독일 말도 명령형으로 되어 있겠죠? 11절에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음,
명령형.
음.
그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이 말이 뭐냐면 원래는 이 단어 원래 원문에 보면 쓰인 단어가 회계사들이 전문적으로 쓰는 단어예요. 돈 관련 회계사들. 왜 이 용어를 왜 썼나 하면은 계좌에 돈이 입금이 되면은 돈이 안 보여도 입금이 돼 있는 거잖아요, 이제. 그래서 그거를 그렇게 됐어라는 것을 우리가 알라는 거지. 그래서 현금이나 마찬가지지. 돈이 만약에 1억을 누가 붙여준다고 했는데 1억이 들어왔어. 그럼 그게 내한테 돈이 현금 1억이 있는 거지. 이미 내한테 현금 1억이 손에 안 들고 있어도 들어있다는 거지. 이게 바로 여길지어다라는 명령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다르게 얘기해서 이거지. 우리가 생각을 잘못하고 있다는 거야. 돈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계속 돈이 1억이 있는지를 의심을 하고 있는 거지. 우리는 계속 그 돈을 빼가지고 내 손에 들고 싶어 한다는 거지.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이미 내 이름으로 다 되어 있는데 그러면 이게 문제가 뭐냐 하면 의식화가 안 돼 있다는 거예요. 새 생명에 얻었다라는 새로운 생명이라는 의식화가 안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없는 것에 대한 것이 아닌 분명한 사실에 대한 의식화가 필요하다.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라는 분명한 사실에 대한 의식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라라는 것이죠. 앞에서 알라라고 얘기하는데 1절에 알라라고 하는 것처럼 이 기초적인 단계로 끊임없이 여겨야 되는 의식 과정들을 거치게 되는 것. 다시 말해서 만약에 거지가 있다가 거지가 거지처럼 살아가다 알고 보니까 얘가 잃어버렸던 왕자였던 거지. 왕자로 다시금 회복시켰음에도 불구하고 거지에 대한 습관이 남아있는 왕자라는 거죠. 아직 옛 습관이 남아있지만 계속해서 필요한 것은 그 과정을 공부하고 왕자가 뭔지를 의식화해 나가는 과정에 필요하다는 거지. 이제 나는 거지로서가 아니라 왕자로 되었다는 것을 계속해서 기억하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밥에다가 숟가락을 줬는데 거지에 대한 습관이 남아있어서 손으로 먹는다는 거지. 그러면 이것을 계속 숟가락으로 먹는 것을 의식화하고 배우고 바꾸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죄의 종에서 이제는 구원을 어떻게 받았는지를 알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백성의 삶을 의식화해서 살아가라 라는 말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알라, 여기라, 뭐 지적인 뭐 인식, 네, 연관된 것으로 여기면서 드리라라는 의지적인 결단에 대한 내용이더라고요. 드리라. 우리가 십자가에서 예수님 나를 위해 죽었을 때 나도 죽었다는 사실에 기초되긴 이런 부분들, 이런 새로운 삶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주께서 나를 살려주셨다는 사실을 계속 의식을 상기시켜 나가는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바로 여기는 과정, 그죠? 여기는 과정. 나를 하나님께 드리는 과정. 죄를 이기는 중요한 것은 바로 여기는 것. 죄를 이기는 가장 중요한 사실이 바로 나는 죄를 이길 수 있다라는 사실을 믿는 것이죠. 패배의식에 사로잡힌 사람에 대한 패배의식, 나는 죄에 대해서는 이길 수가 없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미 패배한 교회가 되는 거죠. 이것이 우리에게 있는 가장 큰 문제라는 거죠. 6절에 보면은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멸했다라는 것은 죄에 대한 도구로 우리를 지배했던 힘이 무력해져서 그건 멸해졌다. 우리는 이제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이미 있다. 그래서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는 죄를 안 지을 수 없는 자였지만 구원받은 후에는 죄를 안 지을 수 있는 자가 되었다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제는 죄를 지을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나 혼자서도 아니라 성령님이 함께 이기게 하신다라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그분을 의지하면 되는 것인데 우리는 그분을 의지하지 않고 나 혼자서 계속 그 죄를 없이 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문제라는 거죠. 그리고 내 신분에 대한 의식화 작업이 계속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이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죄에 대한 지배에 대해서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자꾸 죄에 대해서 더 깊이 묵상을 하게 되는 패배하는 의식을 계속해서 답습하고 있다는 거죠. 죄의 지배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지배를 받으면 끝나는 문제라는 거죠. 그럼 결국 내 속에서 성령님이 계시면 문제가 없는데 내 속에 하나님으로 가득 차면 이미 끝난 부분인데 하나님을 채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그냥 죄만 멀리하려고 한다는 게 문제죠. 분명한 새로운 삶에 대한 의식, 새로운 주인의식이라고 그러죠. 내 속에 주인이 누구인가에 대한 그 의식에 대한 노력이 나한테 얼마나 주어지고 있는가. 삶 가운데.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것이 완성된 것을 내가 공부하고 배우고 과정 가운데 계속해서 의식해가면서 주인을 세워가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거죠. 12절과 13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이건 이제 나의 전 존재를 하나님께 다 드린다라는 거죠. 항복하고 그분이 나를 다스리고 통치하실 때, 나의 삶에 온전히 주인이 되실 때, 그때 비로소 주께서 약속하신 빛나고 거룩한 삶의 승리를 날마다 체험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사망의 지배는 끝났다.
이제 그래서 패배란 없다. 승리하는 교회가 이미 됐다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을 다시 한 번 더 기억을 하고 의식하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 이런 말씀이에요. 한번 다 찾아보고 이제 끝낼게요. 마칩니다. 로마서 12장 1절.
Weil ihr Gottes reiche Barmherzigkeit erfahren habt, fordere ich euch auf, liebe Brüder und Schwestern, euch mit eurem ganzen Leben Gott zur Verfügung zu stellen. Seid ein lebendiges Opfer, das Gott dargebracht wird und ihm gefällt. Ihm auf diese Weise zu dienen, ist der wahre Gottesdienst und die angemessene Antwort auf seine Liebe.
뭐 예배 때 많이 보통 하고 하는데, 너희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래서 이게 나의 인격, 나의 생명, 나의 모든 것이 여기 있으니까 나를 지배해 주십시오. 이제는 새롭고 놀라운 승리, 이 승리가 내 삶을 지배하는 그런 날마다 삶이 되게 해주십시오. 뭐 이런 부분이죠. 그래서 패배감에서 이제 이미 이루어 주신 승리를 날마다 이제 성취해가는 삶이 되게 해달라는 거죠. 십자가 앞에서 내가 죽어 있는 나의 존재를 확인하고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날마다 십자가 앞에 나간다라는 의미가, 아, 예수님 나를 죄에 의해서 이미 죽으셨어. 그게 아니라 내가 그 십자가에서 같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그런 존재임을 확인하게 해주셔서 다시 새로운 사람이, 새롭게 살아난 새 사람이 날마다 내 속에서 그것에 대한 인식이 되게 해주시옵소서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오늘 뭐 어렵지 않는데 어디 갔죠? 네. 그래서 승리한 교회, 패배한 교회에서는 계속 우리가 패배한 교회에 대한 묵상이 아니라 죄에 대해서 계속 묵상하는 게 아니라 나의 신분과 나의 정체성과 확정되어 있는 모든 부분에서 그걸 공부하고 의식화하는 데 있어서 너무 노력이 부족하지 않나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뭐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나는 뭐 여러 가지 얘기하지만 생각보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내가 구원받은 자의 삶에 대한 그런 학습과 공부와 의식화 작업에 대해서 생각보다 많이 투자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이가 점점 자라면 자랄수록 한 번에 뭐 되진 않겠지만 그것들이 하나 점차적으로 나갔을 때 그때그때마다 이제 우리가 죄에 대해서 이미 승리한 자임에 대한 확실한 이런 부분들이 세워져 갈 수 있겠죠. 그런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